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모집인 등록시험 대비 실전 문제풀이 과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생명보험의 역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에 잠깐 말씀드리면 지난 6월, 7월, 8월 시험 문제가 기존에 좀 나오지 않았던 부분에서 많이 나왔는데 이번 9월에는 과거와 이때 출제 경향은 좀 유사한 다소 난이도는 조금 쉬워졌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나오지 않았던 부분에서 많이 나온 문제는 많지 않아 보였다는 말씀 드리면서 1번 역사에 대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세계 최초의 근대적 생명보험회사는 에퀴타블 생명보험회사이다. 이거 뭐 기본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 내용이죠. 맞는 지문입니다. 2번 미국은 1955년에 최초의 생명보험회사가 설립되었다. 거의 대부분 최초의 생명보험회사는 1800년대 주로 많이 설립이 되었는데 일단 1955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일단 미국은 펜실베니아 생명보험회사가 1955년도에 설립된 것은 아니죠. 그죠? 예, 1812년도에 펜실베니아 생명보험회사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은 일단 2번이 되겠고요. 영국은 1870년에 생명보험 주식회사법 제정하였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역사에서 우리가 보는 게 세계 최초의 생명보험회사, 에퀴타블 생명보험회사 1870년도 영국에서 생명보험 주식회사법을 제정하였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2번 보겠습니다. 다음의 보기에서 설명하는 생명보험 이론은 무엇인가? 보기 한번 내용 보죠. 어떠한 사건의 발생 확률은 1회나 2회의 관찰로는 예측이 어렵지만 관찰의 횟수를 늘리면, 주사위 이야기하는 거네요. 주사위, 예, 일정한 수치에 가까워진다. 자, 어떤 이론입니까? 대수의 법칙이 되겠죠. 자, 뭐 3번 지문은 생존 극한 정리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뭐 출제가 이렇게 되었으니 저희가 표기를 했는데 뭐 전혀 엉뚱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대수의 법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3번 다음에서 보험계약 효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진단계약은 건강검진도 받아야 되고요. 제1회 보험료를 납입을 다 해야 보장이 개시가 됩니다. 그죠? 승낙하더라도 1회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은 경우, 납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장받을 수 없다. 얘는 맞는 지문이네요. 2번 보겠습니다. 진단계약은 제1회 보험료를 납입하고 건강진단도 받고, 예, 그랬을 경우에는 보험회사의 승낙 없이, 예, 승낙과 관계없이 없어도 예, 상관없이 보장을 받을 수 있다. 금방 제가 1번 지문 설명 때도 드린 내용과 동일합니다. 맞는 질문입니다. 일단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무진단 계약은 1회 보험료를 납입하면 보험회사의 승낙일로부터 보장 개시일이 시작된다. 자, 무진단 계약인 경우에는 제1회 보험료를 납입을 하면 일단 보장은 개시가 되는 거죠. 보험회사의 승낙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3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사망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 1번 화재로 인한 사망 시 관공서가 통보하여 사망한 것으로 인정한 경우. 이게 인정사망, 뭐 특별실종 뭐 이런 내용이네요. 그죠? 자, 이런 경우는 보통 이게 몇 년, 생사가 몇 년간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냐. 기간을 물어보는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법원이 실종선고 아니면 관공서가 통보한 경우. 이제 요걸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1번 화재로 인한 사망 시 관공서가 통보하여 사망한 것을 인정한 경우, 얘는 사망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이 되죠. 2번 부재자의 생사가 1년간, 자, 1년간이 아니고 5년간이죠. 5년간. 예, 5년간입니다. 5년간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법원이 실종 선고를 한 경우에 사망으로 인정이 되어서 사망보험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일단 틀린 지문은 2번이 되겠고요. 선박 침몰로 인해 1년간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때 검사의 청구에 의해 실종 선고를 한 경우, 뭐 선박 침몰이나 항공기 이런 경우 사고죠. 예, 이런 경우는 1년입니다. 자, 1년과 5년 여러분께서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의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고지 의무 위반에 대한 효과를 이야기하네요. 1번 고지 의무를 위반을 했을 경우에 회사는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해지할 경우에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1개월 이내죠. 그래서 계약전 알릴 의무 위반으로 계약을 해지할 경우에는 해지됐으니까 기납입 보험료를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해지 환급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틀린 지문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다른 보험 상품의 보험가입 내역에 대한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을 이유로 보험계약을 해지하거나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는 없습니다. 3번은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 정답 2번입니다. 자, 다음 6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에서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는 무엇인가 한번 찾아보죠. 보기 안에 무슨 내용인지. 회사는 계약자의 해지 환급금 청구권에 대한 강제집행, 담보권 실행, 국세 및 지방채 체납 처분 절차.
그래서 뭐 여기까지만 읽어도 이게 특별부활에 대한 얘기네요. 특별부활인 경우에는 예, 계약자 명의를 수익자로 변경을 하여 특별부활을 신청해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험계약이 해지된 날부터 며칠 이내에 수익자에게 통지를 해야 하느냐. 자, 이 날짜와 제가 금방 말씀드린 계약자 명의를 수익자로 변경한다는 이 두 내용이 특별부활에서 나오는 문제 거의 대부분이죠. 예, 며칠이냐? 예, 정답은 7일이 되겠습니다. 얘는 암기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7번. 다음에서 보험회사의 손해배상 책임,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문제도 간혹 나오는데 뭐 특별한 문제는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죠. 자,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회사는 계약과 관련하여 임직원, 보험설계사, 보험대리점의 책임 있는 사유로 계약자에게 발생된 손해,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을 집니다. 맞는 내용이죠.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것은 보험중개사의 책임 있는 사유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는 점만 여러분께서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2번. 회사는 보험금 지급 거절 및 지급 지연의 사유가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는데도 소를 제기하여 계약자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되겠죠. 3번. 보험금 지급 여부 및 지급 금액에 관하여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합의로 수익자에게 손해를 가했다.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근데 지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린 지문은 3번이 되겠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자, 클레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 공정한 보험금 지급을 위한 업무이죠. 예, 보험금 지급이 제대로 되느냐, 공정하게 되느냐. 자, 이걸 우리가 하는 업무가 바로 클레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2번. 그래서 약관 및 보험 관련 법 규정을 올바르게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공정한 보험금 지급을 위한 업무를 할 수 있겠죠. 1번, 2번 다 맞는 지문입니다. 3번 뭐가 틀렸는지 보죠. 청약자의 생활환경 및 소득 수준이 적정한지를 확인하여 계약을 인수한다. 일단 계약을 인수를 하느냐 마느냐를 결정한다는 것이죠. 얘는 underwriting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생활 수준, 그 다음에 소득 수준, 생활 환경, 예, 이건 전부 다 재정적 underwriting에 해당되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은 3번이 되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보험 사기의 사회적 피해. 자, 이 부분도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죠. 틀린 것 찾아보겠습니다. 사보험, 보험료의 부당한 인상.
보험 사기 피해가 많이 일어나게 되면 당연히 선량한 보험 계약자들이 납입해야 되는 보험료가 인상되게 되겠죠. 얘는 맞는 내용이고요. 공보험인 건강보험료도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영향이 없다 그랬으니까 일단 2번이 틀린 지문이고요. 모방범죄 및 동조행위가 증가하는 사회적 피해를 입게 됩니다. 틀린 지문은 2번이 되겠네요. 10번 보겠습니다. 정부의 자살 예방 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죠. 1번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 문화 확산을 국정과제에 포함시키고 있다. 그래서 2018년부터 공무원에 대하여 의무적으로 gatekeeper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을 gatekeeper로 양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1번, 3번 다 맞는 지문입니다. 2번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 10명 이내를 목표로 하고 있다. 자, 뭐 이 문제는 연초에 제가 문제를 한번 봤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봤는데 뭐 조금 치사한 문제입니다. 뭐 중요하다고 이렇게 교재에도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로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 17명 이내를 목표로 정부는 자살 예방 정책을 펴고 있다. 뭐 이 문제는 뭐 굉장히 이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일단 언급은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눈으로 일단 10만 명당 자살률 10명은 아니구나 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굳이 17명까지 다 외워야 되느냐 뭐 하는 것은 저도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5명, 10명, 20명 이렇게 떨어지는 수치는 아니다. 뭐 정도만 여러분께서 인지를 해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11번 보겠습니다. 다음의 보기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는, 자, 어떤 보기의 내용일까요? 보험업법에 따라 등록 취소 처분을 2회 이상 받은 경우 최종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몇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는 보험설계사가 되지 못한다. 자, 등록 취소 처분을 2회 이상 받은 경우에 보험설계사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몇 년이 지나야 되느냐? 3년이죠. 3년. 3년이 지나야 보험설계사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는 보험설계사 등록을 못합니다. 12번 보겠습니다. 생명보험 대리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맞는 지문 한번 찾아보죠. 1번 보험설계사 또는 보험중개사로 등록된 자는 보험대리점이 되질 못한다. 이거 맞는 지문이죠. 못하죠. 2번 보험대리점은 일사전속 제도의 예외죠. 예외. 그래서 여러 보험회사와 계약을 맺고 상품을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3번 보험계약자를 위하여 보험계약의 체결을 대리하는 자는 맞죠. 근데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보험계약자가 아니라 보험회사를 위하여 보험계약의 체결을 대리하는 자입니다. 자, 이 지문은 다른 문제에서도 한 번씩 출제가 되는 <clears throat> 지문입니다. 그래서 꼭 이 문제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문제에서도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유의 깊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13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보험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보험설계사의 금지 행위에 해당하는 사례를 모두 고른. 자, 금지 행위에 해당하는 사례입니다. 1번 가죠. 가나 다라로 되어 있네요. A 설계사는 신입 설계사와 동행하여 모집 행위를 보조하였다. 금지 행위 아니죠. 그죠? 동행하여 모집 행위 보조할 수 있죠. 나 B 설계사는 본인이 직접 상품 설명서 자료를 제작했습니다. 자, 직접 상품 설명서 자료를 제작을 했으면 보험회사의 승인 절차를 반드시 받고 사용을 해야 되겠죠. 나는 금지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다 C 설계사는 지인인 타사 설계사를 본인이 소속된 지점으로 스카우트하였다. 스카우트하는 것이 금지행위는 아니죠. 라 D 설계사는 변액보험 판매 자격이 없어서 같은 지점 내 동료 설계사의 명의를 이용하여 보험계약을 모집하였다. 자, 자격 없이 판매 못하죠. 예. 라는 금지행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나, 라 3번이 되겠습니다. 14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현행 우수인증설계사 제도의 인증기준 늘 시험에 나오는 거죠. 한 번도 안 빠집니다. 틀린 것 찾아보겠습니다. 1번 인증기간은 3년이 아니라 1년이죠. 1년. 매년 6월 1일부터 그 다음에 5월 31일까지입니다. 생명보험협회의 인증기준을 충족해야 됩니다. 금융감독원의 인증기준 아닙니다. 맞는 지문이죠. 2008년도부터 이 제도는 도입이 되었습니다. 자, 틀린 지문은 1번 3년이 아니라 1년이죠. 15번 다음 중 보험소비자 보호제도 몇 가지 있었죠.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찾아보겠습니다. 1번 생명보험협회에서는 생존자에 대한 보험가입조회제도 운영하고 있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생존자에 대한 보험가입조회제도, 가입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뭐 아이핀 되느냐, 공인인증서 되느냐, 여권 되느냐 이런 문제도 있었죠. 예, 그거를 여러분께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문제도 간혹 한 번씩 출제가 되는 문제죠. 2번 금융위원회는 금융회사가 파산 등의 사유로 예금 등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에 대처하기 위하여 예금자 보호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예금자 보호제도를 운영하는 곳은 금융위원회가 아니라 예금보험공사죠. 자, 2번 틀렸습니다. 3번 생명보험협회에서는 금융회사와 금융소비자 사이에 발생하는 금융관련 분쟁의 조정에 관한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해서 금융분쟁조정위원회를 운영하고 있다. 자, 금융분쟁조정위원회를 운영하고 있는 것은 생명보험협회가 아니라 어디입니까? 금융감독원이죠. 금융감독원. 그래서 맞는 설명은 1번이 되겠습니다. 16번 보겠습니다. 적기시정조치 등 법령에 의한 주요 조치사항의 공시기한은, 자, 적기시정조치는 정기공시, 수시공시 일단 둘로 구별해보면 어디에 속하느냐? 수시공시죠. 수시공시는 발생 즉시 공시하는 것이 수시공시 공시 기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수시로 공시한다는 것은 다소 좀 다급한 일, 중요한 일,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생 즉시 공시를 해야 합니다. 17번 보겠습니다. 다음 생명보험 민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 금융감독원은 2002년부터 금융민원 현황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매년 금융민원 중 보험업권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다 맞네요. 그럼 일단 정답은 틀린 지문은 3번이 되겠네요. 금융회사와의 민원 분쟁 발생 시 생명보험협회에 분쟁 조정을 신청할 수 있다. 얘가 틀렸죠. 예, 금융분쟁조정위원회도 금융감독원에서 운영을 하듯이 분쟁조정과 생명보험협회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분쟁조정 신청할 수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첫 번째 해당 금융회사, 금융감독원, 소비자보호원, 예, 여기에 분쟁조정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국소비자원이네요. 그죠? 예. 18번. 다음 중 상속 및 증여와 관련된 보험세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찾아보겠습니다. 상속세는 상속 개시일 현재의 상속재산에 대하여 부과한다. 그렇죠? 상속은 일단 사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전제가 붙게 되겠죠. 그래서 상속 개시일 현재의 상속재산에 대하여 부과한다. 그 기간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맞는 내용입니다. 2번. 상속받은 보험금은 금융재산 상속공제에 해당이 되죠. 예, 상속받은 보험금도 금융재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상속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얘는 틀린 내용이고요. 3번. 증여받은 재산이 10억 원일 경우에는 50%의 세율이 적용된다. 자, 증여받은 금액이 10억, 상속세하고 증여세하고는 세율이 똑같죠. 동일합니다. 예, 10억 원일 경우에는 30%에 해당이 되겠죠. 50%는 30억 이상일 경우에 세율이 적용이 되는 것이 50%입니다. 그래서 2번, 3번이 다 틀렸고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9번 보겠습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적용되는 기준금액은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자, 종합과세 얼마입니까? 2천만 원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이제 마지막 문제, 보험설계사 세제 내용이네요. 틀린 것 찾아보겠습니다. 1번 보험설계사의 소득은 사업소득에 해당이 된다. 이거 맞죠? 이것도 많이 함정으로 나오죠. 기타 소득에 해당된다 뭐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사업소득이죠. 사업소득에 해당되어 원칙적으로 다음 연도 5월 중에 얘도 5월이냐 3월이냐로 바꿔서 많이 나오죠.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합니다. 1번 맞는 지문이네요. 틀린 게 없네요. 2번 해당 과세기간에 지급한 사업소득 수익금액에 대하여 경비공제율이 아니라 소득공제율이죠. 소득공제율을 곱하여 계산한다. 자, 이 문제가, 이 지문이 올해 계속 출제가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음 올해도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틀렸습니다. 3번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 외에 다른 종합소득이 없으면 연말정산으로 납세 의무가 종결된다. 이 지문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지문이죠. 정답은 틀린 지문은 2번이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두 번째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